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십이월 칠일 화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십이월의 여정을 가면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라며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분이 오늘 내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를 열어가게 되기를 바라며 기도드립니다. 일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왕이 없을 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아멘. 자, 일 절을 보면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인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떤 레위인이란 말은 그 당시 어지간한 레위인이 이랬다라는 말이겠죠. 그 당시 만연했던 어지간한 레위인의 삶이 일 절에 보여주는데 이 어떤 레위인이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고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류라는 말은 떠돌아다녔다라는 말입니다. 안정되지 못한 레위인의 삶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왜 레위인이 이렇게 안정되지 못하게 살고 있었을까요? 레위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예배를 위해서 지명하시고 택하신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예배를 전체적으로 관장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에게 십일조를 명하시면서 민족의 십일조로 레위인들의 삶을 서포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사시대 말에 이 레위인들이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거류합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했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자기의 삶을 찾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예배가 무너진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 레위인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 레위인들이 민족의 서포트를 받지 못하고 또 이 민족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배를 관장하는 레위인들이 나그네가 되었고 영적인 질서가 무너진 이스라엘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이 사사시대 말에 레위인의 모습이 이 정도입니다. 요즘 예수 믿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는 시대라고 하고 또 타락해가는 시대라고 하는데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예수 믿는 성도들 중에서 어떤 성도를 콕 집어서 그 사람의 삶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서술해 가신다면 과연 어떤 기록이 우리에게 보여질까요? 만약 그 사람이 바로 나라면 어떤 기록이 남을까요? 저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어떤 목사를 콕 집어서 서술을 하시는데 그 목사가 바로 나라면 어떤 서술을 있는 그대로 하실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생각하다 생각하다 또 묵상하고 또 생각해보다 결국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부족합니다. 하나님 연약합니다. 하나님 다시 용서해 주시고 부족한 저를 다시 주님의 손으로 세워 주옵소서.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시대가 어떻게 가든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늘 우리의 삶을 비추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어떤 신앙인인가요? 하나님, 나는 무엇을 따라 살고 있습니까? 내 삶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지 하나님 돌아봅니다. 하나님, 때가 악합니다. 하나님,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갈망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거류를 하던 어떤 레위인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했습니다. 어떤 레위 사람이 첩을 둔 것은 그 시대가 대충 얼마나 타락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반화된 삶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막장 드라마가 시작이 됩니다. 이 첩이 행음하고 도망을 갑니다. 그러면 레위 사람이 이런 일을 당하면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또 어쩌면 고민하고 괴로워하면서 하나님 어차피 이렇게 됐는데 제가 다시 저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뭐 이런 말이 나오면 좋겠는데 행음했던 첩을 다시 데려오기 위해서 처가집으로 이 레위 사람이 찾아갑니다. 자, 행음한 여인은 원래 그 시대에 돌로 쳐서 죽이는 것이 법이었습니다. 누구 하나 케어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레위 사람이 첩을 맞는 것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아주 막가는 시대예요. 요즘 시대가 타락했다고 하지만 사사기 말의 이스라엘은 말씀의 권위가 무너진 시대였고 종교 지도자들의 영성도 권위도 무너진 시대였습니다. 이어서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자, 죄 지은 사람은 집에 가 있고 남편은 행음하고 처갓집에 가 있는 그 첩을 찾아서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 여인을 찾으러 갔습니다.
그리고 장인의 환대를 받으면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너 좋고 나 좋고 하면서 닷새를 묶여 지내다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볼 수 있을까요? 사명보다는 현실에 꽉 붙잡혀 있는 레위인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이 그랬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여자를 택하고 있는 타락한 레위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 어떤 레위인을 통해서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타락한 문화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세상에 젖어 살고 하나님도 예배도 잃어버린 사사 시대에 자기 소견대로 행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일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더 막장 드라마의 엄청난 비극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영적인 지도자 레위인을 통해서 이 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에게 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명을 잃어버린 목회자를 보는 것보다 가슴 아픈 일이 없지요. 하나님은 레위지파를 온 이스라엘의 존경과 사랑을 받고 서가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레위지파는 그렇게 존경과 사랑과 서포트를 받도록 기도하며 민족의 예배를 잘 세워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들이 세상 따라 타락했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대로 같이 무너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께 기도를 부탁하고 싶어요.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부족한 저를 위해서, 또 우리 부목사님 위해서, 사역자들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서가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세요. 사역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또 품고 가도록 기도해 주시고 서포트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삶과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사랑과 기도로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요한 것들을 또 사랑으로 공급해 주시고 교회의 목양과 예배 사역을 잘 세워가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회자는요, 연약합니다. 목회자가 죄를 짓고 넘어지면 교회 전체가 휘청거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 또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읽고 묵상하며 함께 감으로 하나님의 뜻을 잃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거룩과 순결을 잃지 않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열어가면서 그렇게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자리에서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거룩한 어떤 목회자로 서는 제가 되기 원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어떤 성도로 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 따라 복된 하루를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Mission Pointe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민족의 영성과 예배를 잃어버렸던 이스라엘이 어떻게 방황하고 있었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린 연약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없이 사는 그런 교만함, 그런 어리석음, 그런 지혜 없음을 저희 삶 가운데 하나님 열어가지 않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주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 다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함으로 서로를 함께 일으켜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삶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의 손길과 은혜를 간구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삶 주님 손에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